내년 시즌 기아의 이의리는 시즌 초반 출전이 불가한데요. 이의리는 최근 수술 후 오랜만에 얼굴을 내비쳤습니다. 바로 지난달 30일 열린 기아의 12번째 우승 페스타에 참석했습니다. 기아의 차세대 왼손 에이스이지만 올 시즌 불의의 부상으로 팔꿈치 수술을 받았고 시즌을 제대로 뛰지도 못했죠. 비록 이의리는 부상으로 주춤했지만 기아는 최고의 성적인 통합 우승을 일궈냈는데요. 이러한 결과에 이의리도 기뻐했지만 자신이 빠진 자리를 매우 아쉽게 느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재활은 예상대로 진행 중에 있는데요. 기아의 통합 우승을 바라보면서 마냥 기뻐만 할 수 없었던 아쉬움을 내년 시즌을 목표로 조심스럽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의리는 광주제일고를 졸업하고 2021년 기아의 1차 지명으로 입단을 했는데요. 입단 첫 해부터 21세기 만 18세 투수 최초 한 경기 두 자릿수 탈삼진을 기록하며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2년차인 2022년 10승에 평균 자책점 3.84를 기록했고 2023년에는 11승에 평균 자책점 3.96으로 포스트 양현종으로 자리를 완전히 잡았다고 생각했죠. 리그 최고 좌완 유망주로 거듭났고 국제무대에도 수차례 나가서 잠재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부상이 발목을 잡았죠. 이의리의 야구 인생의 올 시즌 첫 시련과 마주한 셈입니다. 갑자기 무리가 온 팔꿈치로 인하여 2024 시즌 딱 4경기밖에 등판을 하지 못했는데요. 첫 부상을 당하고 재활한 후 다시 투입이 되었지만 결국 지속되는 통증으로 시즌 아웃을 당했습니다. 지난 5월 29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3이닝 3실점을 기록하고 올 시즌 기아의 전력에서 사라졌죠. 왼쪽 팔꿈치 인대 손상이 심해져 6월 일본으로 건너가 인대 재건 수술, 즉 토미존 수술을 받았죠. 또한 뼈조각 제거술도 같이 받았습니다. 실제 투수들이 토미존 수술을 한 후 재활하는 기간은 최소 1년을 잡고 있는데요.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는 1년 6개월까지 늘어난 경우도 많습니다. 이의리도 최소 1년이라는 시간을 목표로 재활에 돌입했는데요. 수술 후 경과도 좋기에 재활을 위한 단계별 투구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실제 이의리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재활 기간이 늘어날 수도 있지만 수술 후 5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부터 가벼운 투구를 실시하는 것을 본다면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현재 컨디션은 매우 좋은 상태인데요. 하지만 언제 또 통증이 생길지 모르기에 급하게 마음먹지 않고 천천히 준비 중이라고 이야기하죠. 올 시즌 선발 로테이션을 잘 지켜줄 것 같았던 이의리가 갑자기 빠졌지만 기아는 정상에 섰는데요. 기아는 시즌 막판까지 양현종을 제외하고 선발 로테이션의 인원들이 모두 교체당하는 어려움에 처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로 인하여 김도현과 황동하라는 새로운 선발 자원이 등장을 했는데요. 그만큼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진이 두텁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즌이 시작하기 전 모든 구단들은 선발 로테이션을 확정하고 한두 명 정도 부진이나 부상으로 이탈하는 상황까지 마련하여 준비하는데요. 그러나 올 시즌 기아의 선발 마운드 붕괴는 사상 최고였습니다. 그나마 새로운 선발진과 다양한 작전을 통해서 마운드를 유지했기에 우승이라는 대단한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의리의 공백이 덜 아쉬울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 반면 이의리는 오롯이 웃기 어려웠는데요. 자기가 없는데 팀이 잘 나가면 당연히 이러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의리는 도현이 형이나 동하가 빈틈없이 잘 메워줬다. 우승해서 너무 좋은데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했다. 아쉬움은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승이라는 성적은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내년에는 잘해 보이겠다. 내가 다시 빠졌을 때 공백이 너무 크다라는 말이 나오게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후회는 없습니다. 내년 시즌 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건강하게 돌아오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죠. 이의리는 자신있게 말했지만 덤덤한 표정이었는데요. 팔꿈치 수술은 터질게 터진 느낌이라 후회는 없지만 조금 더 빨리 수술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재활훈련은 무리 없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컨디션도 매우 좋은 상태이지만 코치들은 서두르다 갑자기 통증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라고 조언하고 있죠. 그만큼 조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올 시즌 우승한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선발진의 한 축을 당당히 맡아줄 것으로 예상했던 이의리의 이탈의 선두를 질주하고 있었지만 우승 도전에 암초를 만났다는 평가를 했는데요. 실제로 올 시즌 가장 큰 위기 순간으로 이의리, 윤영철 등 선발 투수들의 이탈 시점을 꼽았을 정도였습니다. 지난 6월 토미존 수술을 한 이의리는 실제 빠르면 내년 6월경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이고 회복도 빨라 빠르게 복귀할 것으로 보이지만 급하게 준비하지는 않고 있죠. 내년 6월이나 7월 정도에만 돌아오더라도 기아로서는 나쁘지 않은데요. 그 시기가 여름에 접어드는 시기이고 대부분 주전 선수들의 체력이 떨어지는 시점입니다.
그때 이의리가 쌩쌩한 상태로 돌아온다면 팀으로서는 더욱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죠. 이의리가 없는 상황에서도 2024 시즌 대권을 거머쥔 기아는 2025 시즌에도 변함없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데요. 일단 올 시즌 김도영이 슈퍼스타로 발돋움했고 최고의 시즌을 보낸 외인 투수인 제임스 네일도 재계약을 했습니다. 필승조 장현식이 FA로 이탈을 했지만 내부 자원으로 대처가 가능할 만큼 depth가 두텁기 때문에 아직 충분히 우승 전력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2년 연속 우승을 위해서는 이의리가 돌아오는 시점까지 팀이 잘 버티고 있어야 한다며 그의 복귀 시점을 승부처로 꼽았습니다. 양현종은 건재하고 올 시즌 종료 직전 복귀한 윤영철은 내년 선발 등판에는 문제가 없는데요. 외인 투수 2명이 선발로 뛸 예정이니 5선발짜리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내년 시즌을 위한 5선발을 황동하, 김도현은 물론 고졸 신인인 김태영도 선발 후보로 분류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발에서 밀려나더라도 황동하나 김도현 중에 한 명이 불펜으로 가서 장현식의 빈자리를 채울 계획도 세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5선발에 비상시 채워줄 대체 선발까지 생각하면 내년 스프링 캠프에서 뜨거운 선발 경쟁을 할 예정입니다. 5선발이나 대체 선발뿐 아니라 노장 양현종이 많은 이닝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까지 대비해야 하기에 이범호 감독은 내년 투수 자리를 위해 옥석을 고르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선수와 대체 자원까지 충분하기에 부상만 적다면 현재 전력이 우승 전력이라고 말하는 이유이죠. 분명 이의리가 팀에 돌아온다면 기아는 전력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내년 시즌 우승을 위하여 부상 방지를 위한 고민을 미리 해야 합니다. 부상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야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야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